안녕하세요. 제가 항상 예배 시간에 뒤에서 방송을 섬겼었는데 어, 이렇게 앞에 나오니까 기분이 참 새롭습니다. 원래 앉아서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아까 전도사님께서 하나님한테 집중하는 거라고 일어나는 게 <laughs> 그러셔서 제가 일어나서 해보려고 해요. 음, 제가 삶에서 어, 하고 있는 직업은 유치원 교사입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에 보통 아이들한테 이야기할 때 지금처럼 차분하지 않고요. 얘들아, 앞에 있는 선생님은 누구 같아? 오늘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 것 같아? 이 종이 가방엔 뭐가 들어있을까? 이러면서 엄청 오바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아마 토하시지 않을까 <laughs> 싶어서 오늘은 조금 진중한 모습으로 여러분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어, 제가 가지고 온 이 쇼핑백에는 진짜 좋은 선물이 들어있어요. 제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이 조금 더 열심히 듣고 내 말에 귀 기울여 줄까 하다가 사실 너희도 우리 제가 만난 아이들이랑 똑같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laughs> 선물을 준비했는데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네, 첫 번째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벌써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시작하고 싶어서 제가 직업을 말했어요. 기억나시죠? 직업을 맞춰줄 건데 하나 둘 셋 하면 손 들어서 빨리 손 드는 친구한테 줄게요. 하나 둘 셋. 어, 어, 네. 저기 남자친구. 맞아요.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어. 뭐가 좋아요? 이 번. 헉? 아세요? 어, 어, 반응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네, 이따가 줄게요. 가지고 있을게요. 네. <laughs> 하나 더 있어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믿지 않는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런 제가 하나님을 믿게 된 건 정말 온전히 하나님의 역사였음을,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믿기 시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셔서임을 제가 온전히 고백합니다. 음, 저는 아주 어렸을 때 교회 권사님이셨던 외할머니를 따라서 그냥 교회 몇 번 가고, 교회 가면 솜사탕 주고 과자 주고 끝나면 국수 먹고 할머니랑 그런 게 너무 좋아서 그냥 교회에 대한 막연한, 가면 사람들이 나한테 잘해주는 곳, 그리고 나한테 친절하게 해주는 곳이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그 이후로 한 번도 교회를 안 가고 그냥 지내다가 힘든 고삼 시기가 됐는데 너무 힘드니까 아, 나 다시 교회 가고 싶다. 나 그때 좋았는데 이런 생각이 막연하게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렸죠. 엄마 아빠 나 교회 가고 싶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엄마 아빠가 고삼인데 무슨 교회야, 공부해, 이렇게 하신 거죠. 그래서 저는 교회를 갔을까요? 못 갔을까요? 어, 감사합니다. 갔어요. 근데 거짓말하고 갔어요. <laughs> 맨날 주일이 되면 엄마 아빠한테 나 독서실 일 등으로 가야 된다고 이러면서 아침에 갔어요. 제가 고등부 예배 다닐 때는 예배가 여덟 시 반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학교 갈 때랑 거의 비슷하게 막 일찍 나가야 되는 거예요. 거짓말을 해야죠. 사실 독서실은 아홉 시에 문 여는데 일찍 나가는 거예요. <laughs> 거짓말하고 갔어요. 그 정도로 교회를 몰래 다녔어요. 교회 선생님을 만나야 될 때면 그냥 친구들 만난다고 거짓말하고 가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저한테 이런 죄책감이 들었죠. 아, 하나님 앞에서는 거짓이 없어야 하는데 교회 가는 게 내가 왜 거짓말이 되어야 하지? 이런 고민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항상 교회에 있으면 전화가 오잖아요. 엄마 아빠한테. 그럼 제일 조용한 곳을 찾아가요. 교회에서 조용한 곳 찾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항상 찬양 소리가 들리고 찬양 연습하는 악기 소리가 들리고 친구들이 시끄럽게 떠들고, 근데 저는 독서실이잖아요. 엄마 아빠한테는. 그래서 조용한 데를 찾아서 막 전전긍긍 하던 그런 기억들이 나요. 그 당시에 제가 제일 부러워했던 친구들은 교회에 엄마, 아빠, 삼촌, 고모, 이모, 누나, 언니, 뭐 형, 동생, 막 사촌들까지 다 다니고 교회 안 가면 혼난대요. 교회 안 가면 엄마 아빠가 혼낸대요. 그런 친구들은 막 억지로 나와가지고 아 이러는데 너 왜 그래? 좋겠다 막 이러면서 그런 질투가 제 안에 있었거든요. 그 정도로 저는 교회에 가는 걸 떳떳해, 떳떳해지는 날이 오기를 정말 손꼽아 기다렸었죠. 그런데 이제 아빠가 저한테 어느 날 그러시는 거예요. 그 제가 대학 진학을 앞두고 간호 관련 학과랑 유아교육과를 둘 중에 놓고 고민이 많았는데 엄마 아빠가 보시기에는 그냥 세상적으로 돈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은 직업? 조금 더 멋있어 보이는 직업을 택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간호 관련 학과로 가기를 원하셨죠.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너 간호학과 가면 교회 다니게 해줄게. 교회 다녀도 뭐라고 안 할게. 그때부터 교회 다녀. 저는 그때부터 그렇게 기도했어요. 아, 하나님 감사해요. 아빠가 저렇게라도 어? 먼저 교회 가게 해주겠다 하시는 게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까지 우리 아빠 변화시켜 주신 거 하나님이죠? 진짜 감사해요. 근데 하나님, 저 겁이 많아가지고 주사 못 놓을 것 같은데요? 아, 몰라. 하나님이 하시겠지. 그냥 그런 식으로 기도했었어요. 하나님이 저를 간호학과에 보내주실 거라고 믿었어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네, 떨어졌죠. 그러니까 유치원 선생님 하고 있죠. <laughs> 떨어졌어요. 근데 정말 그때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어린 마음에 하나님한테 원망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 나 간호학과만 가면 아빠가 교회 가게 해준다는데 저 교회 못 다니라고요? 저 스무 살 때도 거짓말하면서 다니라고요? 싫은데? 이제 수련회도 가보고 싶고 밤 그 금요기도회 이런 저녁 예배도 가고 싶고 평일에도 너무 가보고 싶은데 거짓말을 맨날 하라고요? 이런 원망이 들기 시작했어요. 어, 근데 성경을 보는데 그러는 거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거짓말. 하나님, 저 하나님 열심히 믿는데 교회도 못 가게 하면서 무슨 구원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 안 변할 것 같아요. 이런 마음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중에 저는 요나서를 읽게 됩니다. 어, 요나 이야기를 짧게 들려드리자면 하나님이 요나한테 죄악이 가득한 니느웨로 가라고 하세요. 근데 요나는 그걸 거절하고 다시스라는 곳을 향해서 배를 탑니다. 근데 그 배는 폭풍을 만났죠. 그래서 요나는 결국 바다에 던져지고 커다란 물고기 뱃속에 삼켜지게 돼요. 근데 그 안에서 요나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다시 니느웨로 갈게요. 잘못했어요. 회개하고 니느웨로 갑니다. 그래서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포해요. 복음을 전파해요. 야, 너희 하나님 제대로 믿어. 안 그러면 사십 일 안에 너희 다 죽어. 너희 다 쓸어버리실 거야. 이런 말씀을 선포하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는 거예요. 요나는 또 반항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하라는 대로 했는데 왜 이 사람들 안 죽이세요? 제가 거짓말쟁이 됐잖아요. 그런 원망을 또 하기 시작하죠. 물고기 뱃속에서 살고 싶어서 기도하던 그때 마음은 다 잊어버리고 불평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 모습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불평하면서 길거리에 앉아있던 요나한테 떼약볕이 뜨거웠는데 하나님이 박넝쿨로 머리 위를 덮어서 그늘을 만들어 주셨어요. 요나는 기분이 좋았어요. 시원하잖아요. 힘든데 시원하잖아요. 그래서 기분이 좋았는데 하룻밤 사이에 하나님이 다시 그 박넝쿨을 벌레가 다 발, 갉아먹게 하셨거든요. 근데 요나가 그때 또 불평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더울 바에는 저 그냥 죽는 게 낫겠어요. 이렇게까지 못난 말을 하기 시작해요. 근데 하나님이 그때 요나한테 뭐라고 하시냐면, 제가 하나님이었다면 너 아직도 정신 못 차렸냐? 정신 차려. 내가 니느웨 사람들보다 너를 먼저 죽일 수도 있어 하셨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때 그렇게 말하시죠.
네가 키우지 않았고 네가 가꾸지 않았던 그 박넝쿨도 너는 그렇게 아끼는데 내가 사랑하는 니느웨 사십만 명의 사람들을 그리고 그 수많은 가축들을 내가 아끼는 게 당연하지 않겠냐고 말씀하시거든요. 어, 그 엎드려 회개하고 돌이킨 니느웨 백성들을 내가 모른 척 해야 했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한 구절이 저한테 진짜 와닿았는데 네가 화내는 게 옳으냐? 라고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그 말씀을 읽으면서 진짜 엄청 펑펑 울었던 기억이 나요. 제가 하나님한테 원망 엄청 했다고 했잖아요. 하나님, 저 교회 가야 돼요. 왜 떨어뜨리셨어요? 이 말이 안 되잖아요. 이러면서 엄청 원망했는데 저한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네가 화내는 게 옳으냐? 네가 나 진짜 신뢰하는 거 맞아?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제가 그때 깨달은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 우리 가족을 사랑하지 않아서 나를 교회 못 가게 하려고 간호학과에 떨어뜨린 게 아니구나. 내가 유아교육과를 가게 된 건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나는 그냥 내 앞길을 마음대로 정해놓고 하나님한테 그냥 요청하고 요구하고 있었던 거예요. 내 뜻대로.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나와 있거든요. 저는 그렇게 회개하고 기도하면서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제가 간호학과 가면 아빠가 구원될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계획을 세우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이루실 때를 기다리겠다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어, 그렇게 하고 하나님한테 기도하면서 유아교육과를 다니고 있었어요. 그때는 잠시 교회 생활도 내려놨죠. 더 이상 거짓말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근데 유아교육과에 다니다 보니까 그런 게 필요한 거예요. 아이들을 만나서 아이들이랑 대하는 연습도 해보고 수업 같은 것도 연습해보고 그런 시간이 너무 필요한데 제 주변에 사촌 동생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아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빠한테 그 얘기를 하면 좋겠다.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아빠, 나 유아교육과 가서 아이들 만나는 시간이 너무 필요한데 교회 가서 유치부만 해보면 안 될까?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저는 그 말을 하면서도 이게 어, 혹시 내가 실수하는 건 아닌가? 아빠 그렇게 교회 싫어하는데 내가 교회, 교회, 교회 해서 교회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을 만드는 건 아닐까? 거부감 생기면 어떡하지? 근데 하나님 앞에 그냥 담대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염려를 내려놓고 그렇게 말했는데 아빠가 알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고, 아빠 나 이거 하나만 더 해보면 안 돼? <laughs> 하나만 더 해볼게. 공부하면서 할게. 이렇게 교회에서 제가 활동할 수 있는 영역들을 넓혀가기 시작했었습니다. 어, 저는 그때 처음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이 사람을, 사람이 다 헤아릴 수 없구나라는 걸 진짜 깊이 깨달았던 것 같아요. 어, 내가 앞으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고 닥쳐올 문제들이 정말 많은데 아무것도 내가 해결할 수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때부터 저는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겠다라는 깊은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단이 있고 나서 얼마나 많은 변화들이 있었냐면 당장 엄마 아빠가 뭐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막 하나님을 엄청 잘 믿는 크리스찬이 되고 그건 아니지만 제가 교회를 다니는 것조차 반대하시던 부모님이랑 교회에 같이 가서 예배를 드리게 됐어요. 딱 한 번이었거든요. 같이 가서 예배 드린 거. 근데 같이 가서 예배 드렸고요. 어, 제가 결혼을 준비하는 기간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기간 동안 아빠가 저한테 몰래 혼자 교회를 갔더라고요. 근데 교회 가서 갔다 왔다고 저한테 말을 못하고 <laughs> 엄청 웃긴 게 주보를 모아가지고 몇 주간 이렇게 해놓으셨다가 그 직접 보여주지도 못하셨어요. 사진 찍어서 그냥 카톡으로 보내신 거예요. 민망하셨던 거겠죠? 그랬는데 음, 저는 그때 그걸 보고 아, 구, 나는 저는 몰랐잖아요. 아빠가 교회 가서 설교 듣고 왔고 교회 다녀왔고. 근데 역시 내가 모르는 곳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구나 이런 걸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목사님 가정에 시집을 봤어요. <laughs> 그리고 저는 믿는 남편을 만났어요. 이게 제가 진짜 기도했던 것들인데 정말 이루어졌다는 게 감사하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그리고 이걸 내가 혼자 했다면 할 수 없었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구나 라는 걸 깊이 깨닫고 인정하게 됐어요. 지금도 물론 엄마 아빠한테 교회 가라고 하면 알았어 이러고 안 가시거든요. <laughs> 지금도 물론 교회 얘기하면 말 잘 안 통하고 깊이 그렇게 소통할 수 없지만 저는 진짜 믿어요. 가족을 위해서 제가 기도하고 있는 것들이 땅에 하나도 떨어지지 않고 그냥 버려지지 않고 그 위에 다 쌓이고 있다고 저는 믿어요. 어, 귀하고 소중한 청소년부 여러분, 혹시 삶 속에서 제가 겪었던 일처럼 하나님한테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는데 당장 이루어지지 않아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 들 때 있지 않으신가요? 요나가 그랬듯이 하나님이 하라고 하셔서 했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왜 이루지 않으세요? 이런 의문이 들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어, 하나님 왜 저를 우습게 만드세요? 저 부끄럽고 창피해요. 이런 마음 들 때 있지 않으신가요? 어, 근데 그럴 때마다 네가 화내는 게 옳으냐 하신 그 말씀 음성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당장 내가 생각한 것과 상황이 다르게 흘러갈 때 하나님을 탓하는 게 아니라, 아, 하나님이 그 다음에 뭔가 이루실 거구나. 하나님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 이상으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거구나 라고 기억하는 우리들이 되면 좋겠어요. 어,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이랑 함께 읽고 싶은 성경 구절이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서 마지막 선물을 드릴 거예요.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첫 번째 구절. 여호와는 너희에게 복을 주시고 너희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라는 구절인데, 제가 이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말씀을 읽으면서 그 당시에 위로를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하나님이 나한테 복, 이런 분이시구나. 하나님이 내 말씀 진짜 안 들어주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나한테 원하시는 건 복을 주시고 잘 되게 해주시고 따뜻하게 품어주시길 원하시는구나 라면서 위로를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땡땡이라고 바꿔왔잖아요. 이 땡땡에 자기 이름을 넣어서 우리 본인 스스로를 좀 위로하고 안아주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거 진짜 부끄럽잖아요. 혹시 한번 일어나서 시범 보여줄 수 있는 친구 있을까요? 띠부띠부 실이 있어요. 저 이거 사려고 두 달 넘게 기다렸거든요. 근데 이게 마침 어제 연락이 온 거예요. 내가 대기를 걸어놨는데. 그래서 신랑한테 말했어요. 오빠 이거 먹지 마. 내일 줄 거야 애들. <laughs> 그냥 그랬거든요. 혹시 해줄 수 있, 있는 사람. 학생이면 좋겠어요. 어때? 어, 네. 네. 일어나서 해줄 수 있을까요? 여호와는 땡땡에게 복을 주시고 이렇게. 아멘. 네, 우리 다 같이 해봐야죠. 제가 띠부띠부실을 다 줄 순 없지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 주실 거라고 믿으면서 우리 다 같이 해볼까요? 자기를 좀 안아주세요. 팔 올려서. 네. 같이 해볼까요? 시작. 여호와는 선행에게 복을 주시고 선행을 지키시기를 원하며. 더 있습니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선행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선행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감사합니다.